제나님께서 면접 때 솔직한 모습 보여주려고 하셨나요? 조금 꾸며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셨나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, 어, 저는 그것도 저의 하나의 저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이 차, 삼 차를 다 밝게, 최대한 밝게 나의 제일 밝은 모습을 보여주자 해서 심지어 저는 이 차 시험을 하얀 원피스를 입고 갔습니다. 잠옷, 누가 봤을 때는 잠옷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얀 원피스 입고 들어갈 때, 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네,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들어가서, 아, 끝 나올 때도 아, 네, 감사합니다 이러고 아주 밝은 모습으로.
<laughs> 이번 시험 때 다 하얀 옷 입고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죄다 하얀색만
<laughs> 그러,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아, 하얀 옷 안 입고도 붙었고.
남자들은 다 검정색 입고 여자들은 다 하얀색 입고.
저는 꽃무늬, <laughs> 꽃무늬 블라우스 입었어요. 삼 차 때. 네, 근데 전, 저는 꽃무늬 블라우스 입고 갔는데 다른 분들은 막 검은 색깔 그 자켓에 하얀 셔츠에 이렇게 뭐 그런 전형적인 면접
아유.
네,
아.
복장을 입고 오셨더라고요.
저희 바둑 둘 필요 없어요. 네.
어, 상관없더라고요.
어.
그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
붙었잖아요. 네.
네.
<laughs>
그리고 삼 차 때도 저는 하얀 정장이긴 했는데 새파란 원피스에 하얀색 자켓.
아, 아까, 아까 지금 포카리 스웨트 하셨다고.
네.
예, 예.
최대한 밝게. 내가 갖고 있는 최대한 밝은 모습을 보여주자 생각했던 것 같긴 해요.
네, 그냥 예쁘고 네, 멋있으면 됐죠, 뭐. <laughs>
네. 넘어가 볼까요?
네. 자소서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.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. 저 이제 삼 차 면접 볼 때 그 자소서 경력란에서 질문을 주셨어요. 그 녹음했던 성우 활동을 그 전에 이제 조금씩 했던 그런 것들을 경력을 적었었는데 그 중에서 했던 다큐 내레이션이 있었는데 그걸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경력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일 년 전에 했던 뭐 그런 거를 네, 전혀
정말 솔직하십니다. 이렇게 솔직하셔야 됩니다.
아.
어제 했던 대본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대본이 기억 안 나는데 그 느낌, 그 내레이션 그 톤 느낌은 이제 기억하는데 방금 시험 대본의 그 톤으로 했던 내레이션이었거든요.
아, 그,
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라고 짧게라도 해, 해보세요 이러는데 짧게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그 제가 그 대사가 기억이 나질 않아서 그리고 또 톤도 그 전이랑 아, 지금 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서 차라리 다른 느낌의 톤으로 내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. 이래서 시험 대본으로 다른 톤으로 내레이션을 했어요. 그 질문에.
음.
뭐 그런 것도 이제 긴장을 했으면 되게 버벅이었을 것 같은데 어, 나 어떡하지? 생각 안 나는데 어떡하지? 이랬을 것 같은데 그냥 최대한 긴장 안 하고 평소처럼 하니까 그래도 그런 좀 순발력이라고 할까요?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네.
그리고 심사위원분들이 뭐 자소서에 기초한 질문이 많았는지 심사위원들이 별도로 준비한 질문이 많았는지 이렇게 물어보셨었는데,
별도로 준비한 건 잘 없어요.
어, 별도로 질-, 준비한 건 없으셨고 그냥 자소서에 기초한 질문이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거의 안 받았거든요.
네. 그거 간호사 했는데 왜 하려고 해요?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네.
맨 마지막 질문이 이거 왜 하려고 하세요? 라고 질문을 하셔가지고 원래 꿈이 이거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.
예.
까지 하고.
예, 예.
장기자랑 어떤 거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.
장기자랑은 뭐 이비에스에 맞게 타방 준비할 땐 타방에 맞게 했던 것 같은데 이비에스는 아무래도 인형극도 많고 뭐 어린이 대상 이런 게 많으니 알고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어, 여러 어린이 친구들 안녕, 뭐 용이 언니예요.
음.
어, 제가 지금 어디에 와 있냐고요? 어, 두근두근 막 이런 거 했어요. <laughs>
그것만 하셨어요? 뭐 어린이 캐릭터 안 하셨어요?
캐릭터를 거기다 집어넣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아줌마 해볼 수 있어요? 남아 해볼 수 있어요? 이렇게 질문을 하셨던 것 같고 막 저는 약간 소통하는 식으로 했어요.
아.
어? 어? 뭐라고요? 어, 긴장하지 말라고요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냥.
<laughs> 저 혼자.
예.
네. 근데 그러다가 그럼 뭐 친구들 이비에스 성우가 되면 또 만나요. 안녕 하는데 좀 그때 현우 터졌어요. 저도 민망해가지고 하다가 안녕 하다가 <laughs> 현우 씨 터졌는데 어떻게
<laughs>
아.
보면은 그게 꾸며진 모습, 좋은 모습을 보이려다가 살짝 보인 뭐 솔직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또 그걸 또 좋게 봐주셨던 것 같기도 해요. 네.
아, 그렇군요.
<laughs>
아, 아롱성우님도 뭐 비슷하게 했다고.
네, 저 같은 경우에는 네, 장기자랑 썰을 풀자면 이 위에 거랑 연결되는데 심사위원분들이 자소서 경력사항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형극을 했었다라는 식으로 적어놨다 보니까 혹시 구연동화, 구연동화라고 적었나?
예.
아무튼 구연동화 해보실 수 있어요? 라고 저한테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장기자랑으로 손가락 인형극을 준비해갔어요. 근데 하필이면 아무것도 못 들고 가게 해가지고 그 전날 쿠팡으로 급하게 샀는데 <laughs> 인형 들고 갔는데 그거 못 들고 고이 바깥에 내려놓고 어, 네.
<laughs> 인형 챙겨오지 마세요. <laughs>
그래가지고 저는 아, 그러면 제가 장기자랑으로 인형극을 준비했는데 손가락 인형이었지만 인형이 있다 생각을 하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친구들 안녕, 뭐 아롱 언니예요, 뭐 이렇게 시작해갖고 소심한 여아, 뭐 개구쟁이 남아, 할머니, 그리고 시작했던 저까지 해가지고 네 개 캐릭터를 했는데 손 이, <laughs> 썰이 있는데 제가 손가락 인형이 있다고 치고 아 이렇게 시작해서
이게, 이게 사실은 그 썰이 하나 있는데 그 면접
시험 잘 봐요.
안녕하세요, 뭐 저는 누군데요, 뭐 이렇게 하다가 아 그래가지고요 이랬고요 이러다가 갑자기 세 번째를 들어야 되는데 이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버렸지 뭡니까.
막 이런 거.
<laughs>
<laughs> 네, 뭐 뒤집어서 든 건 아니고요. 이게 정, 정, 정면으로 이렇게.
네, 물론 이렇게 이 상태로 되진 않았는데
아니, 이런 식으로.
<laughs>
이렇게 해서 예, 교육방송에서 욕을 해버렸지 뭡니까.
<laughs>
그래서 저, 저도 모르게 들고 아이쿠 하고서는 접었던 네, 그런 썰이 있습니다. 모두 터지셨죠. 저도 터졌고요.
저는 뭐 이비에스 로고송을 원래 부르려고 노래를 <laughs> 준비했는데
어, 이거는 정말 로고송이 그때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그거를 준비해 와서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
좀 따끈따끈할 때. 예, 이제, 이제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이비에스, 이비에스 알려줘. 예, 뭐 이런 게 있어요.
이비에스 이비에스 알려줘.
알려줘.
참 그랬네요. 이비에스는 합격되시는 분들 나이대가 대략 어떻게 되나요?
네.
삼십 대도 있는 편인가요? 저희 삼십 대에 붙었습니다.
네, 삼십 대부터 사,
네.
네.
서른둘이었나?
<laughs> 네, 그리고
<laughs> 그때 붙었어요. 괜찮아요.
나이왕.
<laughs>
혹시 이거는 하시면 정말 위험해요. 탈락위기 조심하세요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? 저는 이거는 어디에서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더 보여주실 게 있으세요? 라고 기회를 주시는 건데 그 자리에서
음.
준비해온 거 없습니다.
아, 네, 네, 전, 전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
이러면은 끝! <laughs>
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조금 네.
네. 실제로 그런 분들이 있었다고, 어, 윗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러면은 뽑아줄 수가 없다고.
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빼지 않으셔야 돼요.
네. 그래도 장기자랑 한 두 가지 정도 준비해 가시면 여유 있게 한 가지만 보여줄 수, 그래도 여유 있게 그렇게 준비를 미리미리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, 그렇죠.
네.
적극적인 모습 중요한 것 같고요.
네, 예.
네.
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주고 와야 돼요. 이 차, 삼 차 때 진짜.
그래야 본인도 후회가 없습니다.
혹시라도 뭐 물어보면 진짜 아무거라도 설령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.
네, 자신 있게 난 잘한다 생각하고
예. 어, 어차피 거기 가면 다 못해요. 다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, 아예 하지 마세요.
그렇죠.
예.
네, 최대한 다 하고 오시면 좋을 것
네.
예.
같습니다. 네, 그럼 이제, 어, 인터미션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
네.
<laughs> 네,
네.
한
잠시 후에
잠시 쉬었다가,
오 분, 오 분 정도
만나요.
쉬었다가 예, 예.
쉬셨다가 화장실 다녀오시고요.
금방 다시 할 겁니다.
네.
예, 물 한 모금 마시고 예.
네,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
채널 고정.